안녕. 이천이십일 년 오월 오월 이십이일 네, 브이로그를 시작하겠습니다. 어떡하지? 세수도 안 했는데 이렇게 아름다워도 되는 거냐고! 빛이 보이지 않아. 빛이 없어. 어디에 둔 거야? 아, 모르겠어. 아, 몰라. 그냥 가자. 오늘도 산에 줌바 댄스를 추러 갈 건데 오늘의 운동 패션? 운동 패션은 따라란! 아주 멋있는 바지. 제가 요즘에 아침에 줌바 댄스를 추러 등반하는 작은 언덕? 산? 언덕입니다. 제가 춤추는 곳에 도착했는데요. 저기 보이는 이 작은 벤치에 카메라랑 그 줌바 댄스 영상을 딱 설치하고, 자, 저런 배경을 등지고 춤을 춘답니다. 운동 끝! 하산하겠습니다. 힘들어.
미쳤다. 음. 한입 하실래요? 아, 아이씨. 음. 저는 도서관에 갈 거라 짐을 좀 챙겨볼게요. 여러분, 지구를 위해서 분리수거는 선택이 아닌 필수. 다들 아시죠? 어, 아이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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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네, 왔어요. 집에 왔는데 조금 이따 친구들이 놀러 올 거라 가지고 저는 손님 맞이 준비를 좀 해볼게요. 손님 맞이 준비를 해봅시다. 식탁을 가운데로 옮겨야 돼. 우리는 세 명이기 때문이지. 완벽해요. 좋아요. 어서와. <laughs>
뭐 달라.
어서와.
사람 좋은 웃음.
아, 예쁘게 입으셨네?
다시 해봐.
<laughs> 사람 좋은 웃음.
나도 나도. 우린 자연스러움을 추구해야지, 오빠. 이 와, 이거 뭐야?
어, 얼음 넣을 템프라뇨.
어? 누가 템프나노 싫어하잖아.
없어.
어?
없어, 없어. 다 좋아해, 다 좋아해.
아, 동진 오빠 싫어하는구나, 템프나노.
동진이, 동진이.
은지야, 너는 콩국수에 뭐 넣어 먹어? 설탕, 소금?
어,
어려운 문제?
어.
형민 오빠 소금이라 그랬지?
응.
아, 난 그래도, 아, 모르겠어. 나는 약간 숟갈 숟갈 달라.
어, 여기 있어.
노래를 틀까요?
네, 좋아요.
좋아해요.
봐봐.
콩가루 더 넣어? 어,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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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
콩가루, 콩가루 있어?
어, 여기 많아.
콩가루 좀 더 넣자.
헐. 나 겨드랑이 빵꾸 난 옷인데 이거 다 찍힌 거 아니야?
한번 봐봐. 여기서 이렇게 해봐.
안 돼, 나 올릴 거, 나 올릴 거잖아.
확대했어.
와, 씨, 큰일 날 뻔했다. 아, 옷 입어야겠다.
와, 근데 어떻게 근데부터 그렇게 신경 쓰고 있었어? 오늘 되게 신경 쓰시네?
그러니까. 연예인 아니야?
그니까.
연예인병 걸렸어.
아니, 뭐, 영상 속 자기 자신을 보면서 이제.
예쁘다.
안 돼.
어, 엄청 열심히 하는 거 치고서는.
아니, 근데, 아니, 근데, 각이 안 나와. <laughs> 이렇게 하면 손에 다 가리잖아.
아니, 그럼 지수가 절로 가야 되네.
아, 맞네, 맞네.
아, 내가, 아, 내가 잘못했네. 아, 미안해.
아,
아, 미안, 미안.
내 잘못, 내 잘못. 아름답구만.
아, 막 여기 앉는 게 낫지 않아?
어? 좀 얼굴 나오게 그래?
아니, 아니, 근데 너가 뒤통수가 나오니까.
너가 주인공이잖아.
아니, 오늘 주인공은 당신들이야.
아, 차에, 오.
감사합니다.
<laughs> 전문, 전문가야, 이제.
나 잘 따르지? 너 진짜 잘 따르는 것 같아, 이거.
거침없이 잘 따라.
맞아. 거침이 없어야 돼, 원래.
아, 칭칭.
젠지.
오.
어, 이거 자라 홍보 아니야?
어?
아니야?
기억이 안 나. 듣고 싶은 노래 있으십니까?
음. 맛있어. 근데 한국에서 먹었을 때 콩국수가 하얬지 않았어? 왜 하얬지?
그니까.
얘는 누구야?
오빠가 좋아했던 아린이네 그룹.
엄마야.
진짜?
응.
이거 처음 들어봐. 나 요즘 갈아탔어.
그
롤린으로?
응.
롤린 걔네 누구지?
브레이브걸스, 꿀걸.
그래
홍은지?
왕눈자가 나 너무 이쁜 거야.
홍은지?
음, 샐러드 맛있겠다.
역시. 어우, 씨.
너무 잘하는데?
음, 맛있어.
괜찮아? 쉬어?
응. 아니, 달아, 달아. 그지, 맛있지?
음, 음. 삼겹살 좀 구울까?
있어? 삼겹살 이만큼 같은데?
내일 쓸 거 좀 구울까? 그거 굽자, 굽자.
굽고 이따 또 사자.
안 되겠다.
응.
지금 구워? 어떻게? 지금 구울까?
지금 굽까?
어, 나 그럼 감자 사놔야겠다.
감자전 후식으로 먹자.
아, 맛있겠다.
미쳤나봐.
안 땡기나?
아니, 다들 잘 먹어서 너무 좋다. <laughs> 저장해야지.
아주 잘 보여.
이게 좋아하네, 카메라를?
아, 이거 사.
<laughs> 그러니까 아 은근히.
은근 선택적 관조.
어.
아니, 껍데기 먹자.
진짜 이 와중에 잠바 입고 있는 거야.
아니, 근데 심지어 이 옷도 여기 겨드랑이 다 나갔어.
아.
내가 그래서 내가 바느질했어.
봐봐 봐봐.
우와, 왜 이렇게 겨드랑이 잘 나가?
아니 오빠 왜?
아니, 옷이 옷이 작아서 그런가 봐.
아, 여기가 흔실해서 그런가 봐.
아 여기 틈새에서 이렇게 하면서 어
근육이 어, 이렇게 하잖아. 이게 부비부비 되는 거지.
그
약간 살찌면 여기 허벅지 먼저 까지는 것처럼.
아 논리 논리적이다.
어, 냄새. 삼겹살 냄새.
너무 좋아요.
왜 또 뭐 있어?
쌈장 만들게.
아, 역시. <laughs> 아, 개웃겨.
약간, 약간 진짜 동진 오빠가 자기 영혼을 여기 두고 간 거야.
어.
그 영혼이 이제 지금 허창민한테 들어간 거지.
어, 그,
아, 실, 실명, 실명 언급하지 마세요.
아니, 그 말투 있지. 동진 오빠 말투 막. 맞아, 맞아. 여기 삐처리, 삐처리.
그, 그 또라이 보존 법칙 그런 것처럼 동진 오빠 없어지니까.
어, 맞아, 맞아. 야.
와, 완성. 이거는
이거 진짜 이거만 생겼어.
와, 야.
어? 아니 아니 이거 아까 거야. 아까 거.
그거 어디 갔는데 여기 있나?
아 아니 아, 아 내 거
뻥치네, 뻥치네.
어, 우리 손을, 손으로 먹으라고 우리.
아니 내 거 내 거 안 씻은 거라고. 아니 내 거 안 씻은 거야.
아, 이거 찍었어야 되는데. 차, 아, 찍었다.
아니 찍고 있어.
차 인성, 차 인성.
아니 나 아니 내 거 안 씻었다고.
인성
억울해. 야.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완전 이뻐 감자전. 이거 이거 매운 거고 이거 안 매운 거.
응.
응, 진짜. 맛있어? 짭짤해, 짭짤해. 짭짤해, 짭짤해. 넘어가라고.
음.
아까 뭐였지?
이거 다음에 롤링 들으면 안 돼?
돼지 돼지.
돼지래, 돼지 오빠.
<laughs> 어, 맞아.
들어 들어도 들어도 안 질리더라.
맞아, 맞아.
난 운전만 해가 더 좋은 것 같아.
어 맞아.
어, 이거 다음에 운전만에 들으면 안 돼?
그 약간 운전하면서 듣기 너무 좋은.
좋아. 어 우리 이거 마실 때 꼼대 같이 먹을래?
어떤 거?
꼼대.
꼼대?
뭐야, 깨소야?
어 깼어 깼어.
오.
오, 스캔 다 됐어?
이거 프랑스 거야. 이거 오빠 이거 까빠 학교에서 해봤잖아.
프랑스, 프랑스 다 했어? 프랑스인 다 했어?
편집점.
<laughs>
맛있다.
어떻게 맛있는 거야? 나 아직 치즈 맛을 모르겠어. 맛있다라는 느낌을 못 느끼겠어.
약간 꾸리꾸리하면서 약간 풍부한 젖 맛이 나는.
응.
라페, 라페오 냄새?
어. 진짜 바쁘다, 오빠, 나름.
완전 인싸야.
그니까.
아니야, 있어, 아니야.
학교에서 오빠를 안 좋아하는 사람이 없어. 다 오빠, 오빠만 좋아해.
다, 다 착한, 착한 성격 증후군 때문에 그런 거야.
아, 진짜?
<laughs> 나 걔네한테는 착한 척해.
그리고 오빠가 무슨 말만 하면 다 빵 터져.
아, 진짜? 와. 엄청 극호감이네, 사람들이?
어, 어.
좋다.
좋은 거야?
그런 거지.
좋은 거지. 나쁠 게 뭐 있어.
알면서 왜 물어봐? 이 답정너야?
확인받고 싶었어.
얘가 좋은 사람이다.
<laughs> 어, 어.
아, 웃겨.
그래야 자살 안 한다고. <laughs> 나도 필요한 존재구나. 어, 나는 치즈 그 딱 수업 들었을 때만 딱 재밌었고, 그 딱 끝나잖아? <laughs> 별 관심이, 아, 그리고, 아, 그리고 또 치즈 또 혼자 먹기에 또 양이 엄청 많잖아.
아, 맞아, 맞아.
맞아.
혼자 살기에는.
아, 너무 핑계인데, 이거. 아, 씨, 나 요리하는 사람 맞냐?
뭐 어때? 그냥 다 두루두루 좋아하면 되지.
맞아.
음, 잘.
점점 가면 갈수록 너무 맛있어.
와, 잘 먹는다, 근데 오빠 진짜.
많이 먹어.
나는 한 개, 한 개, 두 개 먹고 이제.
이거의 매력은 뭐 같아?
꼬리탕. 그러니까 막 엄청, 나 꼬리태 이게 아니라, 그냥 은은하게, 나- 어, 은은한 꼬리탕.
은은한 꼬리, 은꼬?
은꼬.
어, 야, 요즘
약간 은꼬.
좀 그렇다. <laughs> 어, 억양이 좀 그렇다. 추천해.
음,
프랑스에서 제일 잘 먹는 치즈 중 하나야.
와, 근데 우리나라 블로그 하는 사람들 진짜 똑똑한 사람 진짜 많다.
그치.
맞아.
나 그래서 이런 거 못하겠어.
되게 전문적이신 분들이 많은 것 같아.
음.
음.
그니까, 맞아. 나도 약간 그런 것 같아. 지수는 되게 막, 뭐가 엄청, 치, 엄청 치즈를 좋아하고, 동진 오빠는 되게 와인을 좋아하는데, 막 나는 막 그냥 다 비슷비슷한 것 같아.
음, 나도 비슷비슷해.
응.
나, 나 이렇게 딱 지독해서 좋아하는 게 없어. 그냥 다, 다 알면 좋겠다, 약간.
그런 것도 좋지.
근데 막상 그만큼은 그거를 하지, 하진 않아.
근데 또 그만큼 다 알지 않아.
어.
맞아, 맞아.
아니.
그러니까 단어만 알아. 단어 던지고 주면서 말해줘야 난 알아. <laughs>
근데 나도 예전에는 뭐 하나에 확 꽂히는 게 없었다?
응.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 사람도 그렇고, 막 연예인도 어떤 애들은
그래, 나는 한 명도 막 누구 막 팬카페 가입하고 이런 적이 없어.
응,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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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근데 약간 그게 있는 것 같아. 어, 딱 꽂히는 어느 순간?
순간?
어.
아,
나도 이게 처음인 것 같아. 치즈에.
음.
근데 사람, 아, 뭐 그런 연예인을 꽂힌 적 있어, 그러면 연예인한테? 한 번도 없어?
그러니까 누구를 아, 이 사람 좋다 이래본 적은 있는데 막 팬카페 가입하고
어,
아, 미친
막
막 다,
듯이 막,
다 찾아보고 음, 그렇진 않았어.
다 알고 막.
오빠 있었어?
난 아린 아린 살짝 있었다가 금방 사그라들었어.
아린이 아린.
그러다 그러다가 이제 부, 브레이브걸스 딱 나타난 거지.
그러면 이제 홍은지님 되게
근데 잘 몰라 아직. 좋긴 해, 좋긴 한데 그렇게 막 엄청 막 파고들면서까지 막. 아, 그래서 나는 지수랑 동준이랑 옆에 있는 게 너무 좋은 게 이게 치즈 먹잖아. 그럼 이때 또 다시 그 그게 생긴다?
음.
관심사가? 아니 관심 그 어, 카테고리야.
아, 그래, 그래서 친구를 잘 만나야 돼.
그래서 집 가서 어? 치즈 재밌네? 이러고 다음날 되면 다시 이제 <laughs> 다시 사라지고 동준 만나면 많이 들고 어?
나도 그래, 나도 그래.
이 우바가? <laughs> 이러다가 알아보고 또 다음날 되면 또 사그라지고. 그 맨날 만나야 돼. 맨날 맨날 만나야 돼. 맨날 만나야 돼.
배우는구만.
맨날 거다.
일회 무대 까만 안개.
이거 이거는 막 초등학교, 중학교 때였던 것 같은데?
어.
그래, 나 막 노래방 가서 불렀다고.
아, 근데 머리가 너무 심각해.
샤기컷 아니야?
이거 곧 나와, 싸이월드.
아, 근데 이거, 이- 이게 너무 긴데?
구렛나루? 그거 생명이었어 임마.
맞아. 이거 바람에 날아가면 안 된다고.
야, 이거 구렛나루 어? 길이가 생명이었다고.
아니, 구렛나루가 내 턱까지 와.
그거 어? 그거 안 잘리기 위해서 머리 머리 그 귀 뒤로 넘겼다고.
아, 이렇게?
어. 이렇게 넘겼다고.
어, 나온다.
어. 떼창 떼창.
못해.
이게 바로 케이크 떼창이다.
케이크장.
아, 귀여워.
아, 콘서트 가고 싶다, 이러니까. 귀한 거지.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 And when you're around, I can't express.